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단풍나무과의 단풍나무. 이 단풍나무 그러면 여러분들 다 잘 알고 있죠. 내장산 단풍이 유명한 바로 그 단풍나무. 그리고 이 단풍나무하고 아주 비슷한 고로쇠나무. 이 고로쇠나무 그러면 여러분들 봄에 고로쇠나무의 수액이 생각나죠. 수액을 열심히 먹고 있는데 바로 그 수액을 마시고 있는 그 고로쇠나무. 이 두 나무는 우선 단풍의 색깔이, 단풍나무는 빨갛게 단풍이 들고 고로쇠나무는 노랗게 든다고 하는 뚜렷한 차이가 있습니다. 뚜렷한 차이가 있지만 두 나무 모두 단풍나무과이기 때문에 또 비슷한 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두 나무를 평상시에 잘 구별을 못하기 때문에 오늘 두 나무를 구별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달은 초겨울이죠. 초겨울이라고 해야지 맞을 11월 달이 되었는데 이 단풍나무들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정말 아름답고 화려하고 정말 매력이 넘치는 이런 단풍이 요즘 11월 달에 볼 수 있는 모습이죠. 이 모습 정말 예쁩니다. 정말 예쁜데 요게 단풍나무인데 요 단풍나무를 우리들은 내장산에서 많이 자란다 해서 내장단풍이라고도 부릅니다. 근데 요 내장단풍의 가장 큰 특징은 다른 단풍나무들에 비해서 잎의 크기가 좀 작다 하는 거죠. 산단풍이나 섬단풍이나 아니면은 당단풍이나 그런 단풍나무들에 비해서 잎의 크기가 3cm에서 6cm 정도로 잎이 작다. 그래서 요것을 이 내장단풍이라고도 하고 단풍잎의 크기가 작아서 애기처럼, 애기의 손바닥처럼 작다 해서 애기 단풍이라고도 많이 부르는 것이 바로 이 단풍나무죠. 요 단풍나무인데 보통 단풍나무의 잎의 크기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요 단풍나무는 3에서 6cm 정도로 작은 데 비해서 산단풍이나 당단풍이나 섬단풍 같은 것은 한 10cm 근처에까지 8cm에서 10cm 정도로 크기가 크다 하는 차이점으로 요 애기 단풍이라고 하는 거죠. 애기 단풍이라고 하는 요런 단풍이 요즘 계절에 정말 이렇게 햇빛이 비치는 역광으로 보면 처음에 물이 들 때는 노란색으로, 그 다음에 노란색이 점점 점점 빨간색으로, 초록색이 변해서 점점 점점 색깔이 변하는데 그 색깔의 화려함은 와, 정말 눈부시도록 화려한 이러한 색깔의 빨간색의 단풍이 드는 것이 단풍나무죠. 거기에 비해서 오늘 공부하는 고로쇠나무. 이 고로쇠나무는 노란색으로 물이 듭니다. 나무 전체가 노랗게 단풍이 들어있는 모습은 나무 전체가 노란 꽃이 피어 있다는, 노란 꽃이 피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착각을 일으킬 만큼 아름다운 단풍의 색깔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고로쇠나무죠. 근데 사람들은 이 고로쇠나무 잘 모릅니다. 잘 모르고 오로지 봄에 이 나무 줄기에서 뽑아내는 이 수액 물이죠. 요 나무에서 뽑아 나오는 수액을 마시기는 좋아합니다. <laughs> 몸에 좋다니까 무조건 마셔봅니다. <laughs> 몸에 좋다는데 뭐에 좋은지도 모르고 마시게 되는데, 이 고로쇠 나무는 원래 이름은 이렇게 고로쇠가 아니라 고로쇠 나무는 골리수라고 불렸습니다. 옛날에는 골리수라고 했는데, 골리수라고 할 때 그 골자는 뼈 골자고 리자는 이로울 리자를 써서 골리수라고 부르던 것이 골리수 골리수 하던 것이 고로쇠나무가 됐습니다. 근데 그 뼈에 좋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나오는, 여기 나무 줄기에서 나오는 고로쇠의 수액이 뼈에 좋다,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물론 뼈에 좋겠죠. 뼈에 좋은데, 나무의 수액을 다 뽑아버리면 이 나무 못 살 것 같아서 나무의 수액을 뽑는 모습을 보면 늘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이 제 속마음입니다. 제 속마음인데, 요 두 나무는 꽃이 필 때 보면 꽃 참 아름답습니다. 이 꽃이 고로쇠 나무에 꽃이 피었을 때 보면, 가을 단풍은 요런 색깔이지만 꽃의 색깔은 요런 색깔이 돼서 가을 단풍은 붉은색이 들어간 노란색, 거기에 비해서 꽃은 초록색이 들어간 노란색 이렇게 피는데, 이 꽃은 4월 달에 여기 보면은 잎이 지금 돋기도 전에, 이렇게 잎이 돋기도 전에 작년 가지에 이렇게 많은 꽃이 피죠. 많은 꽃이 이렇게 피어서 나무 전체를 덮고 있게 되는데, 나무 전체를 덮고 있는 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봄에 꽃이 피었을 때도 아름답고 가을에 단풍도 아름다운 것이 바로 고로쇠 나무인데, 고로쇠 나무의 요 많은 꽃 중에서 요 꽃 하나, 꽃 하나를 요거를 자세히 보면 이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요 모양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보이는데, 요것은 요게 암술이 없기 때문에 여기 있어야 될 요 암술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요것을 수꽃이라고 하죠. 수꽃이라고 하고, 이렇게 암술이 보이면서 요게 수술도 있는 이러한 꽃을 우리들은 쌍성꽃이라고 합니다. 쌍성꽃이라고 하는데, 요것이 바로 쌍성꽃인 이유가, 요 수술은 보면은 수술대가 있고 수술대 끝에 이렇게 꽃밥이 뚜렷하게 있습니다. 여기 수꽃에 있는 꽃밥이 여기 쌍성꽃에서 또 뚜렷하게 꽃밥이 있고, 요 꽃밥 속에는 꽃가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수술은 수술로서의 제 역할을 다 할 수 있고, 여기 암술대가 이렇게 두 개가 올라와 있는데, 암술은 암술로서의 역할을 다 하고, 그래서 암술의 역할과 수술의 역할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 꽃이다 해서 성이 두 개다. 그래서 남성의 성과 여성의 성 두 개의 성을 가지고 있다 해서 쌍성꽃이라고 하고, 이러한 쌍성꽃은 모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꽃 하나는 모두 열매를 맺을 수, 한 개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요 꽃 속에는 여기 대부분이 지금 여기는 수꽃만 보이고 있는데, 여기 다 수꽃만 보이고 있는데, 이 나무에는 고로쇠 나무에는 수꽃도 피는, 이렇게 수꽃만 피는 꽃차례가 있고, 또 쌍성꽃만 피는 꽃차례도 있고, 쌍성꽃하고 수꽃이 한꺼번에 섞여서 암수가 한 그루입니다. 한 나무에 이렇게 수꽃도 피고 쌍성꽃도 피는 그러한 암수 한 그루의 형태의 꽃을 피고, 요게 수꽃을 자세히 보면은 수꽃에서 이렇게 여기 좀 연한 노란색, 그리고 진한 좀 초록색이 많이 들어간 연두색, 이렇게 두 가지 색깔로 보이는데, 여기 요것이 연한 노란색의 밝은 노란색 요 부분이 바로 꽃잎입니다. 꽃잎은 이렇게 다섯 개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꽃잎이 다섯 개가 있고, 꽃받침, 초록색의 꽃받침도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의 꽃받침이 있고, 그 속에 수술대가 있는데, 수술대의 길이가 요 꽃잎의 길이의 반도 안 될 만큼 짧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고로쇠나무죠. 그리고 여기에는 요게 암술이 있어야 될 부분이 퇴화를 해서 암술이 제 기능을 못하고 퇴화를 해 있는 이러한 형태의 꽃을 수꽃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가장 주목하는 부분은 바로 수술대의 길이입니다. 수술대의 길이가 꽃잎 길이의 반도 안 될 만큼 짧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고로쇠죠. 고로쇠에 비해서 단풍나무의 꽃을 보면 이 단풍나무의 꽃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단풍나무의 꽃은 꽃의 크기가 4에서 6mm 정도로 아주 작으면서 요 꽃은 꽃이 참 별 볼 일이 없습니다. 예쁘지가 않다는 말입니다. 예쁘지가 않아서 이 꽃이 피는 둥 마는 둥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이에 잠깐 피었다가 사라져버리고 바로 열매로 변해버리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은 단풍나무의 꽃을 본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는데 이러한 꽃차례에 4월달에 꽃이 피게 되는데 요 꽃차례에 이렇게 잘 보면은 이렇게 보면 여기에 요 꽃은 암꽃입니다. 암꽃이 아니고 쌍성꽃입니다. 쌍성꽃이고 여기 요 꽃은 수꽃들이 여기 이렇게 많이 있고 쌍성꽃이 지금 하나가 보이는데 이렇게 수꽃에서는 보면은 여기 암술이 있어야 될 부분이 암술이 퇴화를 해서 암술이 제 기능을 못하고 퇴화를 해 있다. 요것이 바로 수꽃인데 쌍성꽃에서는 보면은 이 꽃 제가 이 사진 찍어 놓고도 마음에 안 드는데 이렇게 암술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져 있고 여기에 날개가 될 부분이 벌써 자라고 있고 요 속에 수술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술이 있는데 요렇게 수술과 암술을 모두 가지고 있는 이러한 꽃을 조금 전에 쌍성꽃이라고 했죠. 쌍성꽃이기 때문에 요 쌍성꽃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요 수꽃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러한 수꽃이 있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수꽃 하나를 자세히 보면 여기 연한 분홍색으로 보이는 이렇게 길쭉하게 연한 분홍색으로 보이는 요것이 바로 꽃잎이죠. 꽃잎이고 요 바깥쪽에 요 진하게 보이는 빨간색, 진한 빨간색, 여기 요 사진을 보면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요것이 바로 꽃받침입니다. 꽃받침인데 꽃받침 조각과 꽃잎은 각각 5개씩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진한 빨간색, 검은색이 많이 들어간 빨간색을 꽃받침이라고 하고 요 속에 흰색으로 보이는 요 꽃잎을 요 속에 가지고 있는데 요 꽃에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바로 수술대의 길이입니다. 수술대의 길이가 꽃잎의 길이보다가 훨씬 더 길다. 그래서 이 꽃잎의 길이보다 수술대의 길이가 훨씬 길어서 이렇게 밖으로 나온다. 수술대가 밖으로 나온다 하는 것이 바로 단풍나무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고로쇠나무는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듯이 수술대의 길이가 짧아서, 수술대의 길이가 이게 짧아서 꽃잎 길이의 반도 안 된다. 여기 수술대의 길이가 요만큼밖에 안 되고 꽃잎은 이렇게 크기 때문에 수술대 길이는 꽃잎 길이의 반도 안 된다 하는 이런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게 되는 것이 바로 고로쇠죠. 고로쇠인데, 우리가 여기 쌍성꽃에서 볼 때 쌍성꽃에서 이렇게 암술이 두 개가 있다고 했고, 여기 요 부분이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암술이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 밑씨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의 밑씨가 들어있습니다. 밑씨가 들어있는데 꽃이 피어 있을 때 보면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이 옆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있는 요것이 보이죠. 요것을 우리들은 심피라고 합니다. 마음 심자를 써서 심피라고 하는데, 요 삼각형의 요 부분은 꽃이 지고 나면 요 삼각형의 심피 부분이 점점 길게 자라게 됩니다. 자라게 돼서 요것이 자라서 나중에 열매로 변하게 되는데, 그 심피가 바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있던 심피가 이렇게 날개로 변하게 되죠. 이렇게 날개로 변하게 되고, 그 아래에 있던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이 이렇게 둘로 갈라져서 요 가운데가 딱 달라붙어 있는, 두 개가 딱 달라붙어 있는 이러한 열매로 변하게 되죠. 이러한 열매로 변하게 되는데, 이렇게 날개를 가지고 있는 열매다. 이것이 이제 단풍나무과의 공통적인 특징인데, 단풍나무과의 열매들은 이렇게 날개를 가지고 있는 열매이기 때문에, 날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열매를 날개를 가지고 있는 열매다 해서 우리들은 날개 열매라고 합니다. 이거를 한자로는 요 시과라고 하는데, 요 시자가 너무 어렵죠. <laughs> 어려운데 여하튼 이렇게 시과라고 하고 날개 열매를 가지고 있는데, 요 고로쇠나무, 지금 고로쇠나무를 보고 있는데, 요 고로쇠나무의 날개 열매, 날개, 요 두 개의 날개가 요 벌어지는 각도가 90도 이하의 예리한 각도로 벌어진다. 그래서 예리한 각도라고 해서 예각으로 벌어진다고 하는 이러한, 여기가 뾰족하게 예각으로, 여기가 뾰족하게 예각으로 예리한 각도로 벌어진다고 하는 것이 고로쇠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단풍나무를 보면 이 단풍나무의 날개는 같은 날개 열매인데 이 날개가 벌어지는 각도가 거의 수평에 가깝게 벌어진다. 여기서 요 두 개의 날개는 수평에 가깝게 벌어지고, 여기 열매에 달려있는 요 씨앗이 두 개가 아주 굵어지면서 도톰하게 도드라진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단풍나무입니다. 단풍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고로쇠나무는 그 모양이 보면은 여기 밑씨가 들어있던 씨방 부분이 자라서 씨방 부분이 그렇게 크게 도드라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않는 것 같은 이러한 모습인데, 우리가 꽃이 피었을 때 요게 노란색 부분이, 요거 지금 고로쇠나무를 보고 있는데, 고로쇠나무의 노란색의 꽃잎하고 여기 꽃받침이 있었는데, 요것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꽃잎인지 꽃받침인지 얼핏 구별이 잘 안 되지만은 이렇게 뒤집어 놓고 보면 여기 꽃받침 조각은 꽃잎의 크기보다가도 훨씬 길이가 짧다 하는 특징이 바로 드러납니다. 이렇게 요 부분이 꽃받침 조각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꽃잎이 길게 이렇게 다섯 개가 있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리고 이 고로쇠 나무는 잎을 보면은 잎도 또 재미있습니다. 잎을 보면 잎이 5갈래에서 7갈래로 갈라지게 되는데, 여기 결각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요 결각들이 5개의 결각들이 나타났는데 이것이 7개까지도 나타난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고로쇠 나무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는 부분은 요 고로쇠 나무는 여기에 결각의 잎의 가장자리, 요 가장자리, 잎의 가장자리에 톱니가 없다. 갈래 조각에 요게 결각이, 요게 또 결각이, 요 설명을 제가 잘 못했는데, 여기 요 부분에 결각이 없는 것이 고로쇠 나무인데, 요것이 고로쇠 나무인데, 여기에 결각이 하나, 둘, 두 개의 결각이 나타나는 것은 바로 만주 고로쇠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로쇠 나무 앞에 만주자를 붙여서 만주 고로쇠는 여기와 여기에 결각이 나타나고, 지금 요 사진에서 자세히 보면 여기에 톱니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결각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결각이 있지만은 결각 속에 잎의 가장자리에 여기에 보면은 요 부분에 톱니가 하나도 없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고로쇠 나무인데, 여기에 단풍나무를 보면 그 결각의 가장자리, 그러니까 잎의 가장자리에 보면 이런 톱니들이, 잘 자란 톱니들이 아주 많이 있다.
톱니들이 많이 있다 하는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단풍나무인데, 고로쇠나무는 거기에 결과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결과가 아니고 톱니가 전혀 없다 하는 뚜렷한 차이점으로 고로쇠나무와 단풍나무는 잎만 있을 때에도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